마지막으로 살인마 한 번 더 하고. 생존자는 너무 당하는 느낌이라 짜증나. 마지막으로 살인마 한 번 하고. 자, 어디 보자. 살인마 점수 많이 모았는데 주변에 까마귀가 알려주는 법. 아이언 그랩 좀 나와라. 아이언 그랩. 아, 아이언 그랩 좀 나와라. 아이언. 아, 이게 나왔네. 아, 이거 쓸모도 없는 건데 저거. 아, 이거 퍽 완전 망했어요. 퍽 완전 망했어. 네, 사슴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와라. 자, 봅시다. 네, 아이언 그랩이 정말 필수예요. 이거 얘네들 이거 들고 다니는 거. 얘는 들고 다니는 게 너무 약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예요. 잡아도 스트레스야, 잡아도. 갑시다. 까마귀 아직 16m라서 별로 효용이 없는 것 같아요. 간호사는 특징이 뭐냐고요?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죠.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. 직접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자, 저기 멀리 한번 가볼까? 방금 옆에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? 저기 있었네? 여기 있었네? 어디로 갔지? 이 자식 머리 쓰는 거 봐라 이거. 어디로 갔지? 근처에 있을 건데. 한 바퀴 돌았는데. 놓쳤어. 아, 그 바위 때문에. 소리 난 안, 이 소리는 내 소리예요. 겁나 걸어댕기네요. 자식들이 아마 다음으로 갔을 건데 다음 이쪽으로 갔겠지.
아, 어디 갔지? 소리 들렸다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비명 소리가, <laughs> 신음 소리가 왜 여기까지 와 있니? 어? 언제 여기까지 와 있었어? 어? 신음 소리가 다 들려. 아이고, 여기 또 갈고리 옆에 있었구만. 고마워. 이리 와. 이리 와. 어디서 푸덕푸덕 소리가 났는데? 까마귀 소리 난 것 같은데? 이게 이놈들이 안심하고 돌리네. 됐어, 이제 갈까요? 갑시다. 갑시다. 얘 포기했어. 여기 있네요. 저 딱 있죠? 3명 다 있었네. 일로와, 일로와, 치료. 일단 구하러 갈 사람은 없다는 뜻이네. 그죠? 구하러 갈 사람은 없다는 뜻이죠? 아, 구석탱이로 가면 나 thank you지, 완전. 오케이, 좋아요. 오케이. <laughs> 야, 좋습니다. 기계를 다섯 개를 돌려야지. 얘 살인마 능력 지금 보셨잖아요. 텔레포트. 여기 뭐야? 갈고리가 없어. 아, 갈고리가 없는데? 큰일 났다. 여기까지 못 가겠는데? 아, 진짜. 이거 당했어. 아, 이거 맞았어, 이거. 아, 이거 맞았어. 아.
이쪽에 있네. 헬렌. 이쪽에 있네. 안녕. <laughs> 네, 자, 한 번 놔도 게이지는 그대로예요. 그게 회복될 거라고 아시는 분이 있는데 아닙니다. 게이지 그대로예요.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들고 쭉 가는 게 나아요. 이번에 두 번 이상 놔주면 풀리더라고요. 이번엔 특히나. 아, 벌써 또 풀었어. 너 때문에 지금. 지금 둘이 다니면서 푸니까 지금 애들이 실수를 안 하잖아. 저기 있다. 찾았죠? 여기 있네. 오케이. 또 여기서 만났네 또? 아, 미안. <laughs> 자, 오케이, 안녕. <laughs> 자, 한 명 구하러 갔나 그러면? 이러면 이렇게 되면? 한 명 더 있었어요? 아, 이제 구해줬다. 여기 있네. 안녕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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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니가 구했지? 야, 니가 구했지? 제이크 박! 이 자식이 너, 여기다 잠깐 내려놔, 내려놔. <laughs> 너 이 자식 제이크 박 넣어줘. 혼나. 아, 자일했구나. 죽어 빨리. 이러면 4명 다 잡았죠 일단. 갈고리가 어딨지? 어이구, 어이구. 안녕? <laughs> 안녕, 안녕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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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, 끝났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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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<laughs> 일로와, 일로와, 끝났어. 끝났어, 너. 왜 그래? 어? 끝났다니까. 이 지하가 있나? 이 집에 지하가 있어요? 아이고, 여기 다 막아놨네, 애들이. 아, 이거 진짜 짜증나게, 진짜. 아, 여기 개구멍 여기 있다. 개구멍 이쪽에 있다. 아, 큰일 났네, 이거 진짜.
아, 가만히 있어, 조용. 가만히 있어! 이 집에 지하가 있죠? 오케이. 가자! 아우지로. 자, 아우지로 가자. 제이크박은 뒤에 저기가 개구멍이 있는 거 모를 거예요. 그죠? 이 집 뒤에. 어디 갔지, 개구멍? 있다. 제이크박이 여기 개구멍이 있는지 모르니까 이쪽으로 기어오지 않겠죠? 그냥 찾으러 다니는 게 낫겠죠? 이 지렁이 보는 퍽이 있기 때문에 근처에 가면 빨갛게 빛날 겁니다. 여기 있다. <laughs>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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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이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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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응. 아이 뭐야, 이거 잘못 왔다. 아, 큰일 났다. 놓치겠는데? 아, 좋았어. <laughs> 네, 사슴, 네. 네, 사슴이 지렁이 보는 퍽이에요. 아, 오케이! 깔끔하게 여러분들. 오케이. 아, 기가 막힙니다. 자, 우측 하단에 있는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모바일 분들도 화면 터치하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엄지손가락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고마워, thank you. 야. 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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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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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비운도님 고맙습니다. 한빈이님 50개 고마워요. 한빈이님 50개 고맙습니다. 자, 여러분들 12시가 지났습니다. 모든 분들이 추천할 수 있는 마상계신 12시 여러분들 우측 하단에 있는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모바일 분들도 화면 터치하시고 엄지손가락 추천 버튼, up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데바데 여기까지 하고요. 우리 담배 몰래 피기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할까요?